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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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낚시야.
아이 씨발 뻑키나 먹어.
<laughs>
뻑키나 먹어.
야, 야, 여기 지뢰 있다. 지뢰 지뢰 지뢰.
털에.
야, 나 필이야 근데.
거다 줘 이제. 아 씨발 왜 나 때려.
야, 때리면 피 다냐 이거?
어 존나 봐. 진짜 일 피야 씨발로마.
<laughs>
존나 아프네.
뭐 뭐야 뭐야?
오, 괴물, 괴물이 내 목소리 따라한다.
뭐야 뭐야.
똑같이 죽었네? 머리 뭐 감싸가지고. 목도리 이쁜데?
아, 아, 저 시체에서 나온 건가? 아, 더 있었네.
<laughs> 쟤도 죽는다, 쟤도 죽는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요범이 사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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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마리가 아니구나.
야. 너무, 너무 많잖아.
존나 많은데? 다 어디서 나오냐 쟤네?
아니 사선 그 목, 목도리 도마뱀하고 죽었어.
근데 이거 어, 나 그거 보고 이 새끼 죽여야겠다.
아, 목도리 도마뱀.
존나 이상한 새끼들이 막 뛰어와가지고.
아니 김도 옆에서 갑자기 뒤져 있는 거야. 어, 뭐지? 피자고 있길래 오, 얘 가서 놀고 있었는데?
그거 웹툰 전개 아니야? 야, 족밥인 애들 뒤에 다 죽어있고 막.
명훈이 뭐해? 명훈이 뭐해?
야, 어차피 해고야. 그냥 들어가서 출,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야, 야, 그냥 혼자 끝까지 하라 하자. 야, 명훈아, 출발하지 말고 밤 늦게까지 살아남아봐.
오케이, 나만 남았어?
음.
이거 이거 관심에 몸둘 바를 모르겠구만.
저렇게 한 사발이 가자.
모두가 모두가 나를 지켜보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요범이 좋아 죽는다.
아, 존나 웃기잖아. 이 친구 가서 솔킹 쳐줘. 이 친구 올라가서 솔킹 쳐줘. 이 새끼 숨 참았다. 아? 아, 아, 너무 쫄린데 이거.
야 이 병신 새끼야! 씨발 족가라 이 씨발년아 뻑키나 먹어. 뻑키나 먹어. 왜 다 뒤졌냐 근데?
사선이랑 야쿠르토끼야 운명.
쳐 빨리 다음. 다음 쳐 다음 쳐. 이거 순서대로 뚜는 거 없어. 그냥 다음 순서 되면 빨리 치는 거 바로.
쟤 좋겠다.
세 명 데리고 왔어.
아, 이제 마이크 키 존나 존나 신명나게 할게.
쟤네 뭐하냐? 에, 큰 거 하나 온다. 밖에 존나 큰 거 돌아다녀. 어, 야,
나 위에 있어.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어? 안으로 간다. 어, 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위에 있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와. 이러면 애들이 어그로 괜찮게 볼 수 있겠지? 어? 미친. <laughs> 나 내가 미쳤나봐. 어? 어? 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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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이런 씨발년아, 거기 자꾸 울리면 어떡해?
<laughs> 아니, 얘네 나 찾는 건데 왜, 왜 그쪽으로 갔대? 내 가운데 있어야 되나? 아, 이러면 안 되잖아. 뒤에 있어야지. 그래 좀 들어가지 않나? 우리 지금 좆됐, 좆대.
아, 진짜 용범이 프로레스 존나 씨발.
너 살았네. 야, 마연, 마연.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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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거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산에 왜 사람이 많, 사람이 없고 제가 있어?
근데 왜, 쟤, 라데온 차지 안으로 들어가냐?
야, 지들끼리 싸운다, 지금.
이상하네.
야, 일로 와봐.
라데온이 문을 닫고 있었어야 되는데. 거기, 거기 입구로 끌면은, 그거 아, 안에서 빼게? 계속, 계속 올려, 올려, 올려.
분명 이상하지 않아서 내 가, 가요.
투표하자.
투패 투패.
몇 마리냐?
까미.
야, 이씨, 꺼져, 꺼져, 꺼져.
야, 마요.
어? 아니, 없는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데?
그니까. 그거 명훈이 마이크 킨 줄 알았어.
뭐야?
알리지? 어? 네 목소리 들려. 뭐야, 네 목소리 들려. 어, 지린다.
아, 근데 뻑큐나 먹어는 전, 그거 전에 혼자 살아남았을 때 하는 거 아니야? 게임 자체에서 그걸 하나 보다.
이거임? 이거임?
오, 야, 섹시 목소리도 들려!
아, 섹시한 누나 목소리 들리니까?
야, 아니, 지금 섹션 없는데.
잠깐만, 출발한다는데? 출발한다는데? <laughs>
족밥대. 이걸, 이걸 보네? 이식 족밥?
야이 야발년아.
야, 이 빨리나.
안에 기어 들어가.
야이 야이 씨발년아.
너무 닫았을 줄 알았잖아. <laughs> 그 이걸 분들 안 닫네.
어씨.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지린다.
아니 나 뭐야?
아니, 바닥에 뭐 아이템 있길래 먹었거든?
이, 이상한 애 쫓아와가지고. 어.
그거 뭐 사용하기 있길래 <clears throat> 사용했는데 갑자기 가면 같은 거 쓰더만 죽었어.
여기 우리 용기 내서 한번 다시 가보자.
그러고 저렇게 좀비처럼 뛰어다녀.
내가 앞장설게.
그리고 나 그 가면 다 죽었어.
어, 그 이름이 비극이었어, 비극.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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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무섭다, 여기.
아, 도망가, 도망가.